아, 헥스티아한테 박치기 하고 노블엔젤 때리면 킬이야. 이렇게 시간이 모자라서 졌더라도 이런 거 알게 되면은 다음에는 좀 더 잘할 수 있겠지. 방금 같은 경우엔 환경 탓도 운이 없는 탓도 아니었죠. 실력 탓이었죠. 그래서 생각보다 게임 자체가 실력을 좀 많이 타. 빨리 하는 것도 실력이라서 어쩔 수가 없다. 지금 같은 환경이면 데몬 스미스가 많이 보이잖아. 계속 본 사람들이면 알겠지만 내가 뭐 대단히 빡게임을 하는 그런 놈은 아니야. 막 상위권 티어 게임 같은 거는 별로 관심이 없거든. 네, 랭크 듀얼 정도는 하려면은 그래도 대략적인 환경 파악은 필요하거든. 데몬 스미스랑 그걸 막으려는 패트랩이 많다. 그래서 많이 보이는 덱들이 그렇지, 천년, 하얀 숲, 티아라 많이 보여 요새. 그래, 낙인도 있어. 그래, 낙인 어렵다 하지 마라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아, 그런 거 쌩까 그냥 하고 싶으면 해. 애초에 무슨 덱이든 잘하는 건 어려워. 덱은 중요하지 않아. 원래 잘하는 건 어려운 거야. 원래 뭐든 관심 있으면은 잘하려고 노력이라도 해본단 말이야. 관심 있는 걸 해라. 잘하는 건 나중에 생각해라. 그래서 지금 환경 카드라고 할 만한 거, 증식의 말참이, 아 맞다, 여기 천배도 있어 꽤. 비스테드, 크샤트리라, 유니콘, 드롤, 벨러포형, 니비루. 천배 아니어도 요새 니비루 쓴다? 아 그래, <laughs> 유배를 안 넣었네. 잘 생각해보면은 크게 차이 안 나 사실. 결국 센 덱들이 보이고 그걸 맞는 환경 카드가 보이고 그걸 잘 쓰는 덱을 하고, 뭐 개인적인 거야. 근데 사람마다 달라. 느끼는 게 다를 순 있어. 그러면 지금 상황에 등반이 목표이다 하면은 이 정도 덱들이랑 이 정도의 환경 카드 정도는 고려를 해야 하는 거다. 어? 근데 잔돈상 내가 드롤은 케어가 불가능한데 그 정도는 그냥 쳐맞아. 드롤 안 쓴 사람도 있거든 어차피. 저런 거 고려하다 보면 덱 터지는데요. 아까 리플레이로 보여줬지만 이거를 고려를 하라는 게 5번 소환까지 뭐 바로네스를 내라, 덱에 지명자를 넣어라, 그런 1차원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플레이로 손해를 덜 보게 짜면 돼. 애초에 있잖아, 벨로 포용을 쓰는데 효과만 무효되고 개체수는 필드에 남아있잖아. 패트랩을 써서 막는다는 게 비효율적이야. 그런 관점에서는. 이 패트랩만 가지고는 이길 수가 없잖아. 내가 필드에 몬스터가 안 서면은 라이프를 깔 수가 없단 말이야. 내 플레이로 케어를 할 수 있으면 돼. 덜 아프게 맞으면 돼. 살살 맞아. 지금 지명자가 좀 약해. 지금 지명자가 좀 약하단 말이야. 저 중에 제일 센 게 드롤이지 않을까요?
생각보다 그 정도는 아니야. 뱀눈 같은 거 보면은 드롤 맞아도 전개되거든? 어느 정도는 케어가 되거든? 물론 손패를 좀 타긴 해. 특히 키아라는 드롤 별로 안 아프거든. 그래서 그거를 딱딱 말해줄 수가 없어. 딱 잘라서 말을 할 수가 없어. 정답이 없어. 지금 당장 랭크 돌려서 상대 뭐 만날지 모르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어떻게 딱 해라 라고 말할 수는 없어. 그냥 이 정도 정보량을 가지고 개개인이 판단을 해야 돼. 가능성이 제일 큰 거, 가장 포괄적인 부분을 가져가야 돼. 아, 이래 말하니까 또 어려워지네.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얘네들이 많아. 그래서 패트랩이 많아. 그래서 지명자로 막는 거보다는 공격권이랑 너도 패트랩을 많이 써라. 특히 후아로스 많이 써라. 그래, 니비루 두 장 넣는 게 맞는 것 같음. 나도 두 장 넣거든? 근데 한 장 넣는 사람도 있을 거야. 한 장 넣든 두 장 넣든 뭐 그거 때문에 질 게임을 이기고 이길 게임을 지고 그러진 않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살살 조정을 해봐봐. 가능하면 말참이 넣을 수 있는 덱은 엔간하면 무조건 넣는 게 좋아. 그리고 여기서 비스테드랑 크샤를 둘 다 넣었잖아, 내가. 근데 그렇다고 덱에 비스테드랑 유니콘 우겨 넣어라 이런 말이 아니고 얘네들 중에 잘 쓸 수 있는 것만 넣어. 내가 레드데몬이야. 그럼 비스테드 넣으면 좋다. 어? 근데 크샤트리아 유니콘은 생각보다 별로야. 그러면 이게 환경 카드여도 안 쓰는 거야. 내가 화염의 검사야. 어? 그럼 비스테드보다는 유니콘이 나을 수도 있겠다. 어? 아닌데 나는 비스테드가 더 나은 것 같은데. 비스테드 넣든 유니콘을 넣든 그거는 자기 마음이다. 1대1 교환만 해도 잘한 거야. 드롤도 막 쓰기보다는 내가 서치가 적어. 첩자야. 막 내가 첩자야. 그럼 드롤 써도 돼. 증식의 지랑 말참이를 드롤로 케어하고 전개를 할 수 있는 언체인드야. 그러면 드롤 쓰는 게 좀 더 좋겠지. 언체인드는 드롤 value가 좀 더 높을 거야. 그러면 다른 덱에서 쓰는 것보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레드데몬에서 쓰는 드롤보다 언체인드에서 쓰는 드롤이 value가 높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된다. 예시로 드는 덱이 조금 냄새 날 수는 있는데 나는 세다고 생각하거든? 예시로 드는 덱이 메타 덱이 아니라서 미안한데 나는 세다고 <laughs> 생각해서 드는 예시야. 자, 그러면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덱을 어떤 식으로 짤까? 내 덱의 예시를 보여줄게. 내 레드데몬은 이렇게 짰어. 지명자를 빼고 내가 서치를 많이 해야 되니까 드롤은 넣지 않아. 포감 요소가 있는 애들, 루벨리온이랑 복낙인. 분명 좋은 카드지만 루벨리온 써보면 알겠지만 후공에 생각보다 약하거든? 그래서 과감하게 빼버리고 패트랩을 많이 가져갔어. 진짜 드로우 한 장을 보더라도 유효해야 되거든. 골렘 나오고 스카레드 존 나와도 빡치는데 복낙인 나왔어. 아, 진짜 개빡친다. 전부터 말했던 5장 평균 value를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짠 거야. 이러면 한 장 초동이 13장이고 비스테드까지 패트랩이 19장이야. 이쯤 되면 후공에 약할 수가 없어. 물론 약한 경우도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후공에 약할 수가 없어. 착지랑 관통력이 아주 쓰레기는 아니니까 지명자를 안 쓰는 게 오히려 이득이야. 그래, 요새 응전해지가 쓰는 경우가 있대. 내가 메모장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이거를 잘 쓸 수 있다 하면 써도 괜찮아. 근데 이게 타이밍이 좀 아쉽지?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는 효과를 포함하는 마법을 상대가 발동해야 돼서 아자미나 있으면은 확정적으로 쓸 수 있긴 한데 나는 잘 모르겠어. 나는 상황 타는 카드 엔간하면 안 넣으려고 하거든. 이거를 잘 쓸 수 있다 하면은 써도 돼. 그럼 이것도 메타 카드로 칠 수 있어. 일단 난 잘 못 써. 그렇지, 노멀이니까 한번 써볼 수는 있지. 내가 안 쓴다고 그런 걸 왜 씀 할 필요는 없다. 써보고 자기가 체감을 해보고 value를 따져보는 게 좋아. 써보고 싶은 사람은 각자 써보도록. 여기에 헬가이아의 우라라 받았어. 근데 그래도 헬가이아는 남아있잖아. 벨러 포영 포영 니비로 뚫고 상대가 대단한 빌드를 세울 수가 없거든 보통. 헬가이아의 토끼를 맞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다음 턴 드로우를 봐. 스톤 스위퍼가 나왔어. 이겨. 잘 봤지? 이렇게 하는 거다. 운적 요소에 찍혀 눌려 죽는 건 어쩔 수 없거든. 말리지 않게 짜야 돼. 애초에. 내가 그 전에 잠깐 할 때는 막 이러니까 메인 기믹은 건든 게 없지만 환경 카드를 넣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약해. 이 지랄 나는 거야. 이거 후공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안 돼. 이 지명자가 후아로스였더라면, 이 복락인이 비스테드였다면. 근데 벨러가 진짜 애매해. 아니야, 생각보다 애매하지 않아. 도미나스가 있으면은 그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없잖아. 없으니까 이거라 써야 되는 거야. 임펄스 있으면 나도 벨러 빼고 임펄스 넣을 것 같거든? 근데 없단 말이야. 약간 어쩔 수 없어서 쓰는 편이야. 내가 이렇게 한다고 와라시, 토끼 쓰지 말란 소리는 절대 아니다. 오해하면 안 돼. 크로우 써도 상관없어. 크로우 써도 돼. 근데 내가 썼을 때 뭐가 체감상 더 좋은지 약간 저울질을 해보란 소리지. 난 저울질 했을 때 이게 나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다. 이 게임은 정답이 없다. 와라시 같은 거 넣어도 value가 아예 안 나오는 거 아니면 상관없어. 하다못해 시구레 넣어도 상관없어. 내 덱이 초중무사야. 시구레 3장 넣어 그냥. 포형 대신에 시구레 3장 넣을 만해. 이렇게 해도 돼. 니비루 한 장 넣고, 내가 니비루 2장 넣어야 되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 약간 니비루가 UR이라서 2장째 니비루를 만들기에는 조금 부담이 된다 하면 스컬마이스터를 넣어도 된다. 그런 방식도 생각할 수 있어. 오히려 데몬을 넣고 유벨 성공 풀전개만 배제하면은 나머지는 내가 데몬을 넣어서 후공에도 비빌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그래서 반드시 패트랩을 꽉꽉 넣어야 하는 거는 아니야. 후아로스만 넣고 데몬 넣는 것도 선택지 중에 하나야. 안 될 건 없어. 물론 그게 결과적으로 세냐 마냐는 둘째 문제고 사고 자체를 좀 유연하게 해라 라는 이야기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말하는 나도 실수하고 재수 없어서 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내가 막 탑급 플레이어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너무 내가 이런 말을 한다고 그거에만 기대가지고 너무 의존하지는 말고, 그러니까 사고를 넓혀라. 그러니까 주관을 가져라. 이 게임 좀 빡센 게 매달마다 뭔가 새로운 게 생겨. 메타를 따라가려고 하면 그런 거거든. 그래서 평소에 말하잖아. 귀찮으면 메타 안 따라가면 돼. 등반 안 하면 돼. 내가 항상 말하잖아. 등반하지 마라. 아래쪽은 그딴 거 신경 안 쓰거든. 아래쪽은. <laughs> 아래쪽에 티어 덱 있을 수 있는데 굳이 말하자면 존나 못해. 진짜 블랙 매지션을 들어도 티아라를 이길 수 있을 정도로 잘 못한단 말이야, 친구들이. 어? 상대 라뷰니스야. 으앗! 레이지 오브 라일 라뷰니스의 효과를 발동해버렸어. 앗! 좆됐다. 비겔컵을 가져오겠지?
소생하는 천공신을 가져와. 아래? 나니? 왜 그런 카드를 쓰는 거냐? 오시리스의 천공용에 썬더포스를 받고 뒤져. 이걸 기분 나빠야 할까? 박수를 쳐줘라, 그런 거라. 그거 기분 나쁘면 그냥 내가 진다는 사실에 기분이 나쁜 거야, 그거는.